특새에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7주차는 신앙으로 만드는 부부의 신세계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실까요? 예, 오늘 하루 붙이면 이제 내일 마지막 7주차 금요일을 붙이게 됩니다. 하루만 또 견디시면 드디어 7주차가 끝나고 다음 주 대망의 8주차를 맞이하게 되죠. 예, 우리 구호를 외치고 한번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오른손을 드시고 한번 같이 외쳐볼까요? 제가 선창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변합시다. 변합니다. 변화시켜 주십니다. 네, 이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교재를 한번 먼저 살펴볼까요? 오늘 교재의 주제를 보시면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로 되어 있는데요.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그 옆에다 한번 메모를 해보실까요? 순종하는 부부, 이렇게 한번 써보시죠. 네, 칸이 모자라서 못 썼습니다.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어떤 부부라고요? 네, 순종하는 부부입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월요일 날은 신앙으로 연결되는 부부였고, 화요일은 비전을 공유하는 부부였습니다. 어제는 마음을 여는 부부였다면 오늘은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순종하는 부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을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어떠했는가 하면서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8절을 보시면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했는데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고대 중동의 세계로 가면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인간의 이성, 경험, 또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이 임신의 잉태된 역사는 사실 인간으로서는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19절을 보시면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것은 너무 충격적인 사실이고, 믿고 있었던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것을 알고 나서 요셉은 너무 큰 배신감, 상실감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의롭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을 사랑하고 또 마리아를 그만큼 극진히 생각했기 때문에 이것을 공개적으로 드러내기보다는 조용히 관계를 끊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20절을 보시면 이 일을 생각할 때라고 나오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하면 감정이 같이 갑니다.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20절 중반을 한번 볼까요? 천사가 이렇게 얘기하죠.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움의 감정, 두려움의 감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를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니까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고 지금 이 사실이 너무 두려운 것입니다. 내가 알던 마리아가 아닐까 봐. 내가 평소 관계하고 신실하고 정숙했던 그 마리아가 아닐까 봐 너무 두려웠다는 것이죠.
내가 생각했던 바가 진짜 사실이면 어떡하지? 이것이 너무 괴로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은 항상 감정을 동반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제일 어려운 게 무엇입니까? 생각보다는 감정이 문제죠. 감정이 상하면 해결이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옳고 다름을 서로 이야기하다가 나중에 뭐가 문제가 되죠? 감정이 상하면 이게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이 요셉에게 천사가 알려주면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를 알려줬죠. 그래서 여러분 24절을 한번 볼까요? 요셉이 잠에서 깨어나 일어났죠. 그리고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의 이성과 상식과 그동안의 인간으로서의 경험을 보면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는 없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분부대로 행했다고 나와 있죠. 거기다 한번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했다. 순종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아내를 데려왔는데 아들을 낳기까지는 동침하지 아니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교재로 한번 가볼까요? 34쪽을 한번 펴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때 택하신 사람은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있는 요셉과 마리아였습니다. 가난하고 이름 없는 동네에 살던 목수인 요셉과 시골 처녀인 마리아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거기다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죠. 너무나 평범하고 그냥 지나가면 동네 아가씨, 동네 총각처럼 그냥 아무 별 볼 일 없는 너무 가난한 동네에 살고 있던 요셉과 마리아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주님이 오실 당시에도 사실 경건한 사람들이 있었고 유력한 가문의 사람들이 많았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마리아를 선택하셨습니다. 거기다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하나님의 선택하심은 인간의 이성과 상식, 가치관을 뛰어넘으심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여러분 사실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도 많았고 유력한 가문, 그런 가문의 사람들도 많았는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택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하심은 우리 인간의 이성, 상식, 가치관을 뛰어넘으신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인류 구원이라는 거대한 구속사를 실현하실 아기 예수를 자신들에게 맡기셨다는 사실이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순종으로 이 땅에 주님께서 오셨고 구속사가 완성되었습니다. 거기다 한번 네모를 쳐보실까요? 두 사람의 순종으로.
마리아도 요셉도 도저히 처음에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고 나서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 사람의 순종으로 이 땅에 주님께서 오셨고 구속사가 완성이 됐죠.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향하신, 자녀를 향하신, 교회와 대한민국을 향하신 구속사를 완성시키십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렇다면 두 사람의 순종이 지금 이 시대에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 첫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뜻이라면 받아들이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다 이해할 순 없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받아들이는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정혼한 마리아의 임신 소식을 듣고 큰 충격과 배신감, 분노를 느꼈습니다. 믿었던 마리아가 부정을 저질렀다는 생각에 극심한 분노로 치를 떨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선한 성품을 지녔던 요셉은 고민과 갈등 속에서도 마리아의 치부를 감싸주고 조용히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합니다. 여러분, 거기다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실까요? 선한 성품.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여러분, 사실은 성품도 중요합니다. 정말 다혈질이고 혈기가 많고 늘 분노하는 사람이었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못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요나처럼 도망을 가거나 끝까지 항의를 했겠죠. 근데 요셉 자체가 워낙 선한 성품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믿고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도 성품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선한 성품을 가졌던 요셉은 마리아 치부도 감싸주고 조용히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은 이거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요셉에게 알려주셨으면 고민할 필요가 없었을 텐데 왜 이런 과정을 거치게 하셨는가? 여러분, 처음부터 알려주셨으면 됐잖아요. 마리아가 임신하기 전부터 마리아에게 나타났던 천사가 똑같이 앞으로 너에게 이러이러한 일이 있을 텐데 준비하고 받아들여라 했으면 됐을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우리 그 다음을 한번 볼까요? 요셉은 치열한 내면의 갈등을 겪으면서 사랑과 용서에 대해 고민하고 폭발할 것 같은 감정을 하나씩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처절한 씨름의 과정이 있었기에 천사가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을 알려주었을 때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치열한 씨름의 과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인간은 어떻게 용서할 수 있는가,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었는가가 보여지는 것이죠. 여러분, 갈등 없이 어떤 것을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갈등을 겪고 나서야 한 단계 성장하고 한 단계 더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한 단계 더 용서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적용을 한번 볼까요? 치열한 내면의 갈등을 거친 후에 마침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갑니까? 우리에게 일어났던 어떤 여러 가지 갈등의 상황이 있지만 그런 치열한 내면의 갈등을 통해서 여러분 마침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갈 수 있는 그런 요셉과 같은 마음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님의 뜻이 훼손되지 않도록 절제하고 근신하며 보호해 주는 마음을 갖습니다. 말씀이 들려졌을 때 한번 거기다 동그라미를 쳐보실까요? 절제, 근신, 보호라는 것입니다. 순종할 때 마지못해 순종하는 게 아닙니다. 요나는 순종을 하죠. 물고기 뱃속에 3일 있다 보니까 정신이 좀 들어서 가긴 하지만 3일 길을 딱 하루만 돕니다. 아직도 마음이 전폭적으로 순종하기는 어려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요셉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훼손되지 않도록 절제하죠, 근신하죠, 보호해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기다 한번 네모를 쳐보시죠. 훼손되지 않도록 순종하려면 100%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 일정 부분 손상되고 훼손되지 않도록 거기까지 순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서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미적거리거나 지체하지 않고 신속하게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난 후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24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한 일은 무엇입니까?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해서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반항하거나 미적거리지 않고 깨자마자 바로 말씀대로 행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난 후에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합니다. 요셉은 임신한 마리아가 출산할 때까지 남편의 권리를 주장하면서 동침하지 않고 근신하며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셉으로 인해 하나님의 구속사가 아름답게 이 땅에 실현됩니다. 그 다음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하나님의 구속사가 어떻게 실현됐다고요? 아름답게 실현됐다는 것입니다. 순종을 해도 불평과 원망으로 순종하면 여러분 그 뜻은 굉장히 왜곡되고 훼손될 수가 있는데 요셉은 아름답게 실현될 수 있도록 근신하고 절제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도 요셉처럼 절제와 근신 가운데 서로를 돌보아주며 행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두 문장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도 요셉처럼 절제와 근심 가운데 서로를 돌보아 주며 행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거기다 한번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절제와 근심 가운데 서로를 돌보아 주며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만의 어떤 순종이다 이렇게 과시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서로를 돌보아주며 절제와 근심 가운데 행할 때 하나님의 구속사는 아름답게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해서 절제하면서 여러분 노력하고 있습니까? 오늘 요셉과 마리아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구속사를 실현해 주는데, 특별히 요셉을 보니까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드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때 남편을 존중하고 아내를 존중하면서 그러면서 최선을 다해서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순종한다면 여러분의 부부관계는 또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위대한 구속사가 완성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구속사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자녀에게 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요셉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요셉의 천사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마리아에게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즉시 일어나 순종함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맞닥뜨리기도 하지만 우리가 다 이성과 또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고 절제하고 근신함으로 또 서로를 돌보아주며 하나님의 구속사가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게 하옵소서. 그 순종함의 노력을 통해 우리 자녀 또 우리 교회 가정들이 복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순종할 때 하나님 불평과 원망과 마지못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기쁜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뜻이 훼손되지 않도록 요셉처럼 절제하고 근신하며 보호해 주어서 아름답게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또 우리 자녀와 부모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 이 땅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이제 대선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이 대선 기간 동안 정말 백성들 마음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도자가 선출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친 다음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